깜짝 놀란 게 우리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는데 와, 이거를 <laughs> 감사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와, 분명히 절망적이라 그랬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부를 때 약간 다 이상하게 불러서 내가 웃어야 되는 분위기인데 너무 잘해서 울컥한 거야. 아, 너무 좋다. 듀엣곡을 하나 여러분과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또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약간 더 절망적으로 <laughs> 곡 하나를 준비해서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니까. 아, 나 갑자기 너무 슬픈 거야. 여러분들 앞에 도입 부르는데. 아, 화음 다 틀릴 뻔했네. 네. 아, 좋았습니다. 다음 노래들은 딱 여러분 느낌 오시죠? 혹시 Begin Again 프로그램 아세요? 아, 사라고 Begin Again 아시나요? 네. 그런 느낌으로다가 준비를 했어요. 딱 보시면 우리 지금 드럼 교수님, 드럼 천재 같이 이거 여러분 이거 그 나무 뭔지 아시죠? 가온 맞죠? 가온이라고 하고 여기 승민 씨 기타 쑥스러움 많은 승민 씨 기타 치면 눈 돌아가시는 분. 네, 괜찮.